무슨 아닌가요? 아,
그치. 아우 더워. 아우 왜 이렇게 덥냐 오늘.
그러니까요. 저 오늘 패딩 입고 왔는데 그렇게 춥지도 않아가지고 날씨가 약간 선선한 느낌 들지 않나요?
맞아. 맞아. 안녕 안녕. 갑자기 라이브가 켜고 싶어서 라이브를 켰는데 어 왜 이렇게 더워? 잠시만요 여러분. 잠깐만요. 이렇게 하고 해야 되나? 어우. 아, 아우 더워. 안녕하십니까. 갑작스러운 퇴근길 라이브여서 우리 히아라가 많이 못 볼 수 있지만 그냥 갑자기 켜고 싶어서 켰어요. 감사합니다. 오늘 공연 잘 끝내고 공연 잘 끝내고 이제 나왔습니다. 예, 아유. 오늘 제가 뭐라 해야 될까. 그 임대 아파트 사상 처음으로 사상 처음으로 사상 처음으로 이제 대사를 제가 날렸어요. <laughs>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어, 어, 임대 아파트 전에랑 이제 앵콜 토탈 이제 대사를 하나를 날려가지고 어, 굉장히 당황스러웠다. 예, 그랬었다. <laughs> 그래서 나도 깜짝 놀라고 인호 형님도 깜짝 놀라고 근데 잘 넘어갔다. 잘 넘어갔기 때문에 혼나지는 않았습니다. 다행히. 아니 또 왜 이렇게 더워? 아, 뭐 날렸냐면 그 잠옷 입고 나와가지고 물 마시면서 형 이번엔 영화 들어가 막 이랬는데 그 대사 해야 되는데 형 등록금 누나가 해줬어로 갑자기 제일 마지막 제일 마지막 대사를 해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네요. 바람이 분다 서러운 마음에. 어 머리가 어 머리가 까매졌죠. 근데 또 보면은 살짝 점점 다시 갈색이 되고 있긴 한데 잘 모르겠네요.
예. 다시 또 검은 머리가 살짝 돼가지고 제가 헤어쌤한테도 아니 쌤 다시 검은 머리가 되는데 이러니까 아니야 빠질 거야 빠져 막 이래. 근데 생각보다 어둡긴 했네 약간 이래서. 예. 제가 또 연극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예 완전 탈색머리로는 이제 다닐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갈색으로 했다가 이제 조금 더 어둡게 했습니다. 예. 하... 여러분 식사하셨어요? 저녁 먹었어요? 저녁? 다들 저녁은 안 먹었구나. 저도 배가 고파요. 굉장히 배가 고픈 거예요. 여러분 빵, 빵 뭐 좋아하세요? 빵. 오늘 그 같이 연극한 배우 중에 민화 배우의 지인분들이 빵을 이렇게 사다 주셔가지고 오늘은 빵 먹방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빵 먹방. 단팥빵이에요? 저는 빵. 아, 좋아하는 빵 희재호빵 합격. 희재호빵 점수 사백오십 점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약간 단팥과 소보로를 좋아합니다. 음. 음, 음. 음료가 없어서 지금 굉장히 목이 막히거든요. 좀 이따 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희순이 아침에 진짜 아, 깜짝 놀랐네. 근데 희순이 약간 그 막 잔디 속에 있는 응가를 보고 막 이렇게 몸을 비비는 거야. 그래서 아, 깜짝 놀랐네. 근데 옛날에도 그런 적이 있어요. 희순이가 한번 또 옛날에도 한번 그런 적이 있어가지고 아, 정말 아, 오늘 좀 잘생겼나요? 다들 왜 이렇게 잘생겼다 그러지? 조명을 잘 받았나? 가로등, 사람, 조명. 어.
근데 머리가 너무 음. 아, 여러분 그거 아세요? 먹으면서 배고픈 거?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? 먹으면서 배고프야. 먹고 있는데 배고프다. 약간 그런 느낌. 밥 먹으니 우산아? 빵 먹을래?
아, 괜찮습니다.
맛있어.
좀 끝나고 이제 할아버지 쳐서
아, 끝나고 야무진 거 먹어.
잘 모르겠습니다.
음. 저녁 추천. 점액주 제가 봤습니다. 점액주 여러분. 점액주. 삼겹살. 음. 삼겹살. 음. 치킨. 음. 또 다른 거, 또 다른 거. 또 다른 거 없나요? 삼겹살, 치킨 뭐 이런 거 말고. 아, 여기는 태극당이라는 곳의 빵입니다. 태극당. 칼국수, 스테이크, 떡볶이 라면, 라면, 와우. 다 맛있긴 하겠다. 아. 감자탕. 아, 감자탕. 제가 약간 감자탕을 조금 귀찮아하긴 합니다. 곱창, 곱창도 괜찮네. 육비, 육비도 괜찮고. 다 괜찮긴 하네. 버거, 버거, 갈비찜, 라멘. 아, 라멘 진짜. 아, 라멘 다른 데 라멘도 가고 싶다. 제가 매니저 동생 데리고 또 이제 웬야준을 또 갔었거든요, 최근에. 그때 간장라면 먹을 때 이제 매니저 동생이랑 있었는데 매니저 동생이 아주 맛있다고 아주 아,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멋 부렸다뇨. 이거 그냥 잠옷인데? 잠옷 입고 왔는데 음, 평상시에 이러고 잡니다. 시오와 소유. 아, 시오와 소유 중에 제 취향. 아, 아, 소유, 소유. 소유, 소유.
근데 거기 약간 그래서 근데 거기 맨야준 브레이크 타임이었기 때문에 애매한 시간에 가도 좋아요. 애매한 시간에 가면은 웨이팅 없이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가게가 좀 작아서 가게가 좀 작아서 이제 웨이팅이 조금은 있을 수도 있는데 음. 웨이팅 오늘 두 시간을 했다고요? 아, 주말이어서 그런가 보다. 주말. 아, 나는 그때 다 평일에 가서 더 평일에 갔으니까 음, 아이고 엄청 기다리셨구나. 근데 맛있었죠? 마이, 마, 마, 맛있었어요? 음. 네, 거기 손님 많긴 해요. 맛있었더니 다행이네. 그런 거 알죠? 약간 맛집 추천하는 거 진짜 떨린다? 맛집 추천했는데 맛없다고 할까봐. 근데 사람마다 입맛이 다 다르지만 괜히 이제 내가 맛집 추천했는데 그 승에 안 차면 좀 아쉽잖아요. 아, 여러분 또 이제 이십오일 날 저희가 컴백을 합니다. 다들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시죠? 네, 정말 저도 기대가 됩니다. 연말을 이렇게 세븐어스와 히아라와 함께 보낼 수 있어서. 예. 아, 임대 턱시도는 연출님의 아이디어고 잠옷이랑 뭐 중간에 옷 바꿔 입고 이런 건 다 좀 저의 아이디어였습니다. 너무 저번에 정수는 단벌 신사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잠옷 입고 나오면 어떻겠냐, 안 돼 해도 되냐, 뭐 이런 거라든가 다 약간 좀 제가 이렇게 좀 얘기를 했었고, 그리고 또 뭐냐 그 막 이제 임대 아파트를 이제 보셨던 분들이 좀 계셔서 이제 하면은 뭐 정수가 뭐 일본어를 할 줄 알아? はい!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제가 좀 이런 거 하면은 조금 더 관계성도 살고 정수가 계속 안에서 통하는 게 살지 않을까 막 이런 얘기도 막 많이 하고, 정수 관련돼서 조금 새로 생긴 것들은 제가 이제 아이디어를 내거나 이런 게 좀 많아가지고, 예, 그래도 제가 좀 많이 좀 다르게 하고 싶어서 또 다른 모습도 보여주고 싶어서 열심히 했습니다.
아이따이데스 메아리. 아, 뭔가 메아리 별로 반응이 별로인 것 같아서 <laughs> 별로인 것 같아가지고 그냥 뽀뽀하고 아이따이데스 <laughs> 약간 이렇게 하는 걸로 그냥 바꿨습니다. 약간 내가 자신이 없었나? 귀여웠어요? 다음에 한번 메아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뭐 정수가 하는 거 뭐든 다 귀여우니까. 음. 음. 아, 아 어제 제가 그 개원예고 총동문회라는 곳을 갔다 왔습니다. 개원예고 총동문회여서 뭐 지금 뭐 현역으로 활동하시는 뭐 연극영화과, 미술과, 음악과, 무용과 이렇게 한 육십 분 정도 모여서 이렇게 총, 총동문회를 갔다 왔는데, 아, 그 선배님들도 많이 뵙고 그 강홍석 배우님도 뵈, 뵀습니다. 그래서 막, 아, 저 서울예대입니다. 막 이렇게 해서 처음으로 가봤고요. 그래서 얼굴 도장 잘 찍고 왔습니다. 또 이제 거기에 선배님들이 이제, 아, 희재 거의 뭐 차기 회장으로 해도 되겠어 라고 해서 제가 좀 이제 좀 이렇게 딱 잘 챙겨, 챙기, 선배님들 잘 보필하고 딱 계속 뭐 이렇게 가져, 가져다 드리고 이렇게 해서, 아, 너 아주 그래 목소리도 좋고, 어, 야, 뭐 회장, 야, 이제 역시 젊은 애들한테 회장 맡겨도 되겠다. 약간 좀 그래서 아, 근데 이제 아쉬운 건 강홍석 선배님과 사진을 못 찍었다. 대화는 많이 해서 제가 빨리 연, 뮤지컬 무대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래서 아, 제발요, 제발, 제발 하고 강홍석 배우님도 저를 좋게 봐주셔서 이름이 뭐라 했지 진짜 꼭 기억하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유희재입니다 이렇게 해서 나중에 또 뵐 수 있기를. 아, 그래서 아쉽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총동문회 또 이렇게 있으면 자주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선배님들이랑 얼굴 도장도 이렇게 딱 찍고. 그러니까 아, 날이 엄청 추워졌다가 또 요즘은 또, 또 더워진 것 같기도 하고, 그죠? 안 그런가요? 또 강홍석 선배님과는 개원예고 서울예대 다 이제 공통 라인이어가지고 얘기를 좀 많이 했었죠. 그래서 아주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.
<laughs> 자, 계속해서 이렇게 앨범에 관한 질문을 하셔도 저는 어떠한 것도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예, 우리 조금만 기다려 보아요. 점점 하나하나씩 뭐 컨셉 포토도 나오고 그럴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보아요. 네, 이제 저는 집에 거의 다 왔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갑작스러운 라이브를 켰는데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라이브 예, 또 퇴근길 때 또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 안녕. 바이바이. 맛있는 거 먹고 즐거운 토요일 보내세요. 주말 잘 보내세요. 바이바이.